아둘람 모닝 메시지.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 안전케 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듣는 책 메시지는 고든 맥도날드, 빌 하이벨스, 유진 피터슨의 다수가 공동 집필한 책 그들은 교회가 아니라 리더를 떠난다의 일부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둘람 모닝 메시지는 두 개의 세션으로 나누어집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정 목사의 영상 메시지가 전해지고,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은 정 목사가 좋은 책과 메시지에서 발췌한 좋은 글의 일부를 전해드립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책을 소개하거나 책의 전체 내용을 요약한 내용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싶은 좋은 이야기의 일부라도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책, 그들은 교회가 아니라 리더를 떠난다는 오 부 십칠 장으로 구성된 열한 명의 영적 지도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영적인 위기를 만났을 때 겪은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우리에게 지혜를 전해줍니다. 협착한 길을 먼저 걸어가 오솔길을 냈던 선배 신앙인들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영적인 위기를 만나 삶이 무너져 갈 때 은밀하고 수치스러운 부분을 포함하여 모든 것에 대해 속마음까지 내보이며 의논할 수 있는 사람이 당신에게 있는가? 하루쯤 시간을 내어 이야기 나눌 한 사람만 있다면 이보다 행복한 사람 어디 있을까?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위기 앞에서 심각한 외로움과 막막함을 느낀다. 스스로를 제어할 수 없을 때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잠자코 들어줄 하나님의 사람 한 명이 그리울 때가 많다. 스마트폰, 태블릿, 잘 빠진 내비게이션의 스크린 위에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되는 고화질의 전자지도가 있지만 우리가 가는 길에 놓인 위기 상황을 미리 알려주지는 못한다. 모든 위기는 대부분 인생에서 처음 만나는 것들이다. 어찌할 바를 몰라 우왕좌왕하고 사람들에게 물어도 눈만 껌뻑거릴 뿐이다. 특히 사람들은 위기를 만나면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기 쉽다. 목적지까지 가야 할 길을 단박에 알려주고 자신 있게 지름길을 제시하며 초행길 불안을 덜어주는 내비게이션의 파란색 안내선, 우리 인생에도 이런 파란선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가령 이런 모습일 것이다. 현재 위치를 검색하고 최종 목적지로 천국을 입력한 뒤 버튼을 누른다. 이제 우리 앞에는 영광의 문에 들어가는 순간까지 삶의 행로가 분명하게 드러난다. 이쯤에서 장애물을 만나고 어디는 돌아가야 하고 누구는 만나지 말고 그곳은 구덩이를 조심하면 된다. 그렇게만 된다면 정말 편안하고 설레지 않겠는가. 가야 할 목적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 마음은 한결 든든해지지만 길을 알려주는 안내선 같은 것은 나타나지 않는다. 대신에 현실적인 장애물들이 여기저기서 갑자기 튀어나온다. 모퉁이를 돌면 무엇이 있을까? 교차로는 어디에 있을까? 거리는 얼마나 될까? 팔 차선 고속도로일까? 아니면 유실된 다리가 있는 구불구불한 시골길일까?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 등등 생각이 복잡해진다. 이럴 때 안내선이 없으면 당장에 아쉽고 불편해진다. 슬픔과 두려움으로 지쳐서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라고 무심코 말했던 도마와 비슷한 처지가 된다. 예수님은 내가 길이다 라고 하셨지만 그분도 한눈에 들어오는 파란색 줄은 보여주지 않으셨다. 대신에 매일 매시간 매순간 한 걸음씩 인도하실 뿐이다. 솔로몬의 말 맞다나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우리에게도 할 일은 있다. 어떤 길을 가든지 여행 준비만큼 그것은 우리의 몫이다. 중간에 갑작스레 차가 고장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긴 여행을 떠나기 전에 점검은 필수다. 우리 앞서 시행착오를 해보았던 지혜자들의 경험과 고백을 참고한다면 굳이 힘들게 겪지 않아도 될 고통의 시간은 십 년쯤은 줄어들지도 모르겠다. 이 책은 제 개인에게 있어서 언제나 찾아보는 보물상자와 같습니다. 책을 펼치는 순간 그들은 마치 나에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모든 책은 다 그렇게 좋은 인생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현명한 길동무가 되어줄 것이라 추천드립니다. 조금 전 읽어드린 것처럼 우리 앞서 시행착오를 해보았던 열한 명의 지혜자들, 책의 저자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위대한 거인들이라 부를 수 있는 이들을 찾아 여러분들의 인생길에 초대해 보십시오. 그들과 삶을 공유하며 지혜를 나눈다면 더 좋은 삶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책을 통해서 현명한 길동무를 만나 도움을 받기도 하겠지만 우리 주변을 살아가는 지혜자들을 찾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의 하루를 응원합니다.